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채널 초보탈출 김선생을 운영 중인 김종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속도로를 규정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었는데 앞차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낙하물을 밟고 그게 튀어 올라서 제 차 운전석 쪽 앞유리랑 운전석 쪽 A필러를 이렇게 가격하는 사고였어요. 앞차가 뭘 밟았다 이런 것조차도 인지 전혀 못했고, 사람이 반사적으로 눈앞에 공 같은 게 이렇게 날라오면 어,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스패너가 거의 앞유리에 가다랐을 때 얼굴 앞으로 뭐가 날라온다 이렇게만 감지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앞차한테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크락션 막 누르면서 쫓아갔어요. 처음에는 순간적으로 그렇게 따라가면은 굉장히 위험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비상 깜빡이 켜고 뒷차한테 일단 알린 다음에 속도를 좀 줄이면서 졸음쉼터로 들어가서 안전하게 차를 세워놓고 차 상태를 확인하고 했던 것 같아요. 내려서 봤더니 운전석 쪽 앞유리는 전부 다 파손이 돼 있었고, A필러라고 해서 이제 앞유리 옆부분에 차 프레임 있잖아요. 쇠 부분, 그 부분이 같이 심하게 찌그러졌더라고요. 진정을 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날아왔고 A필러 부분까지 같이 가격을 하지 않았으면 유리를 뚫고 들어와서 저 몸을 다치거나 이랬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차라리 불행 중 다행이다. 사고 이후에 블랙박스를 봤을 때 스패너더라고요. 이걸 보고 나서 굉장히 많이 놀랬죠. 거의 대부분 사고로 이어지는 것들이 판스프링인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낙하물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위험 요소들이 있을 수 있겠구나 하고 많이 놀랐습니다. 저는. 사고 처리는 먼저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동원해서 두 군데에다 전화로 문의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도로공사에다 문의를 했고요. 두 번째는 관할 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는데 돌아온 답변은 그 스패너를 떨어뜨린 차량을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요청을 하면은 씨씨티비나 이런 것들은 제공을 해준다고 하는데 그걸 찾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그 조그만 스패너가 씨씨티비를 돌려본다고 해서 그게 떨어지는 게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 언제 떨어진지도 모르기 때문에 뭐 거의 불가능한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자차로 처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정부에서 이런 내용들을 보상해 준다고 해서 한번 알아봤더니 이제 인적 피해, 사람이 다치거나 하는 부분들만 보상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전혀 다치지 않았고 차만 망가진 상태였기 때문에 전혀 보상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이 적재 불량 문제가 사실 저는 개인의 문제 그리고 사회적인 제도의 문제 두 가지 다 조금씩 어느 정도 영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적재 불량 차량들을 좀 더 고속도로 톨게이트나 이런 진입로에서 철저하게 감시하거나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좀 갖추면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차를 운전을 하고 계신다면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점검을 하셔서 절대 이런 낙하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고를 겪고 나니까 바닥을 자꾸 보고 다니게 돼요. 사실 제가 이제 운전 채널을 운영하면서 노면 가까운 거 자꾸 보지 마세요 라고 알려드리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보면서 운전을 했을 때 시선 처리라든지 이런 게 잘못돼서 미리 감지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사고들도 있을 수 있고, 운전하면서는 멀리 멀리 보면서 미리 감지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입장에서도 약간의 트라우마 같은 게 생겨서 노면에 혹시 뭐가 떨어져 있진 않을까? 내가 그걸 밟고 뒷차한테 피해를 주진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자꾸 쳐다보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옆에 트럭이나 뭐 화물차 같은 게 지나갈 때 어, 저게 떨어지진 않을까 하고 한 번씩 쳐다보게는 되더라고요. 운전을 하면서 가해자가 되지 않으려면 일단은 전방 주시를 잘 해야 되고, 노면에 뭔가가 있다면 안전을 침범하지 않는 선에서 피해서 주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치울 수 있는 상황이라면 치우면 더 좋겠죠. 근데 무리하게 이걸 치우겠다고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차를 세운다거나 이런 행동은 절대 피하셔야 하고요. 제가 경험자로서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만약에라도 낙하물 사고가 이렇게 나면 앞차를 잡겠다고 따라가지 마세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앞차가 문제가 있었다면 블랙박스 상에 앞차량 번호라든지 이런 게 다 찍혀 있기 때문에 추후에 처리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 낙하물 사고를 당하셨으면 나와 동승자의 안전 먼저 확보하시고 차량 주행은 계속해서 가능한가를 확인하신 다음에 안전하게 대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 사고를 겪고 나니까 이 떨어뜨린 사람 굉장히 원망스럽더라고요. 원망스럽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차 프레임이랑 같이 맞아서 그렇지 유리만 맞았다면 뚫고 들어와서 제 몸까지 많이 다치거나 혹은 좀 더 날카로운 물체였다면 뭐 사망사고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요소들을 가지고 있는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각별히 주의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게 저도 겪기 전까지는 내가 이런 거 겪겠어? 뭐 주의하면 괜찮겠지 했는데 정말 이거는 주의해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생각지도 못했던 게 진짜 한순간에 일어나는 사고이고, 낙하물을 가지고 있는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들은 낙하물이 발생해서 낙하물 사고로 이어지지 않게끔 각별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휴가철 고속도로 안전운전 방법 알려드립니다. 장거리 운행 전 타이어의 공기압과 마모 정도를 확인하세요. 타이어에 백 원 동전을 끼웠을 때 이순신 장군의 모자가 보이지 않으면 정상입니다. 연료와 엔진 오일이 부족하지 않은지, 냉각수가 새지 않는지 점검하세요. 주행 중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 시 두 시간마다 십 분씩 쉬어주세요. 휴게소 또는 졸음 쉼터를 이용하세요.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 갓길에 자동차를 세워 비상등을 작동시킨 후 가드레일이나 갓길 밖으로 대피하세요. 사고차로부터 백 미터 뒤에 안전 삼각대를 설치하여 다른 차량들에게 사고 상황을 알리세요. 이 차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바른 운전으로 즐거운 휴가철 보내세요.